오늘은 오산세교 SK뷰 일 차 아파트 칠십일 비 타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 끝에서 바라보시면 좌측에는 안방, 정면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칠십일 비 타입의 거실은 모두 남동향이며 이십오 년 삼월에 개교 예정인 가수중학교가 보이는 view이기 때문에 막힘이 없습니다. 아트 월은 칠십일 에이 타입과 마찬가지로 비앙코 무늬이며 주방이 바라보는 공간입니다. 산뜻한 조명과 막힘없는 view로 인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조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은 주방 안쪽에 있어서 독립된 주방이며 넓은 주방창으로 인해서 환기가 잘 되고 설거지 view가 좋습니다. 가스레인지, 조리대, 싱크대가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으로 인해 다소 부족한 공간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보는 view가 안정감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거실을 지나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칠십일 에이 타입의 안방과 굉장히 비슷한 구조네요. 칠십일 에이 타입과 무엇이 다른지 우측 상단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현관으로 가보겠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과 현관 창고가 있습니다. 신발장을 지나 좌측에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서 좌측에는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칠십일 비타입은 두 번째 방 안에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용으로 꾸며도 좋고 방 안에 또 다른 작은 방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